안녕하세요. 사랑하는 1학년 친구들, 수학이 더욱 즐거워지는 시간, 만점왕 수학 시간을 함께할 최연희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규칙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두 가지 동작으로 새로운 규칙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선생님을 잘 보면서 어떤 규칙이 숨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하나, 둘, 둘. 자, 따라해 볼까요? 하나, 하나, 둘, 둘. 자, 어때요? 어떤 규칙이 숨어 있는지 찾았나요? 그렇죠. 손뼉 두 번, 어깨 두 번이 계속 되풀이되는 규칙이었죠? 자, 이렇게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서 늘어놓아 볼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규칙을 찾아서 색칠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규칙을 만들어서 무늬를 꾸며보기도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오늘 악기 연주도 할 거고요. 무늬 꾸미기도 할 거라서 혹시 집에 캐스터네츠, 트라이앵글, 그리고 색종이, 색연필이 있는 친구들은 같이 준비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왕마트 친구들 만나러 가볼까요? 왕마트 친구들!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떨려 떨려. 우리가 음악회를 잘할 수 있을까?
그럼 걱정하지 마. 열심히 연습하면 될 거야.
응.
자, 그럼 시작한다.
우와, 우리가 하는 연주도 규칙이 있는 것 같아.
맞다, 삐리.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가 되풀이된다, 삐리.
정말로 그러네. <laughs> 그럼 우리 다른 규칙으로도 연주해볼까?
어? 다른 규칙?
트라이앵글과 캐스터네츠로 연주하는 왕마트 작은 음악회 정말 멋질 것 같죠? 네, 우리는요, 다른 규칙으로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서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아까 왕마트 친구들이 연주했던 규칙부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들 교재 126쪽을 펼쳐주세요. 126쪽을 보면 아까 왕마트 친구들이 연주한 규칙이 그림으로 나와 있죠? 네, 맞아요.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가 반복되는, 되풀이되는 그런 규칙으로 연주를 했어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연주를 할 때에 지금 마지막 빈칸에는 어떤 악기를 연주를 해야 할까요?
그렇죠. 캐스터네츠 두 번을 치고 난 다음에는 트라이앵글을 연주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아까 공룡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볼게요. 어떤 규칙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의 순서로 되풀이해서 연주해 볼 거예요.
아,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가 되풀이되는 규칙이요? 그러면 공룡이가 이야기한 규칙을 우리 그림으로 나타내 볼까요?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가 반복되는 규칙으로 이렇게 그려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규칙으로 연주를 할 때에 마지막에는 어떤 악기를 연주해야 할까요? 그렇죠. 트라이앵글 두 번을 치고 난 다음에는 캐스터네츠를 연주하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요, 공룡이가 만든 이 새로운 규칙에 따라서 우리 직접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캐스터네츠 부분을 연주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트라이앵글 부분을 연주해 주세요. 자, 준비됐으면 우리 같이 연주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 우와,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는데요? 자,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요, 새로운 악기를 하나 더 가지고 와서 규칙을 만들어 볼게요. 바로 탬버린을 넣어서 새로운 규칙을 만들 건데요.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탬버린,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 캐스터네츠가 반복되는 규칙으로 연주해볼래요.
아지가 이야기한 규칙대로 우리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탬버린, 트라이앵글, 캐스터네츠 두 번 이렇게 반복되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 지금 네모칸에는 어떤 악기가 들어가면 돼요? 그렇죠. 탬버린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번엔 우리 악기를 바꿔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선생님이 트라이앵글과 캐스터네츠 부분을 연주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탬버린을 연주해 주세요. 자, 악기 준비되셨으면 연주 시작해 볼게요. 자, 어때요? 직접 만든 규칙에 따라서 연주를 하니까 더욱더 신나는 것 같죠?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교재를 뒷장으로 넘겨서 새로운 규칙을 더 만들어 볼게요. 자, 128쪽 3번 문제부터 볼게요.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예요. 두 문제 연속된 문제거든요. 자, 먼저 3번부터 보면요. 규칙에 따라 네모 안에 알맞은 모양을 넣는 문제입니다. 우리 친구들 규칙 한번 찾아볼까요? 오, 벌써 찾았다고요? 그래요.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별. 동그라미, 다이아몬드, 별. 동그라미와 다이아몬드, 별이 반복되는 규칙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동그라미 다음에 네모 안에는 어떤 모양이 와야 해요? 맞아요. 다이아몬드가 와야 하죠? 연두색 다이아몬드가 오면 돼요. 자, 그럼 이번에는 4번 문제 볼게요.
자, 이 세 가지 모양을 이용해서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아까 악기 연주하면서 새로운 규칙 만드는 공부를 했으니까 잘 할 수 있겠죠? 선생님은 어떻게 규칙을 만들어 봤냐면요. 선생님은 별을 좋아하기 때문에 먼저 별을 두 번 넣을 거예요. 별, 별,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다이아몬드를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엔 동그라미를 놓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네 개의 모양이 반복되는 규칙으로 별, 별, 다이아몬드, 동그라미 이렇게 규칙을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규칙을 만들어 봤나요? 네, 네모 안에 알맞게 그림으로 나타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번에는 다음 문제 풀어볼게요. 자, 129쪽에 있는 8번 문제거든요. 규칙에 따라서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글자를 쓰는 문제인데요. 지금 보기를 보니까요. 가, 자, 사? 글자 모양이 비슷비슷해서 어떤 규칙이 있는지 조금 찾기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규칙을 찾을 수 있겠나요?
가, 자, 사가 규칙적으로 되풀이되고 있어요.
그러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런 문제에서 규칙을 찾을 때는요. 반복되는 부분을 찾아서 먼저 동그라미로 묶어보면 어떤 규칙인지 아지처럼 쉽게 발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규칙에 따라서 빈칸을 채워볼까요? 지금 보니까요. 지금 기역 부분은요. 사 다음에 오는 글자예요. 그러니까 가가 와야겠죠? 그리고 가, 자, 니은에는 사가 들어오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 아래에 있는 9번 문제도 한번 풀어볼까요? 먼저 문제를 읽어볼게요. 보기의 그림을 다른 규칙으로 늘어놓아 보고 만든 규칙을 쓰시오 했어요. 그럼 보기는 어떤 규칙으로 동그라미가 놓여 있는지 보기부터 한번 볼게요. 자, 보기를 잘 보니까 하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또 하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 이렇게 세 개의 동그라미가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규칙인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어떻게 규칙을 새롭게 만들 수 있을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먼저 파란색 동그라미를 놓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얀색 동그라미, 하얀색 동그라미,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파란색 동그라미를 놨어요. 자, 그리고요. 이렇게 세 개의 동그라미가 되풀이되는 규칙으로 놓을 거라서 이번엔 또 다시 파란색 동그라미를 놓고요. 그 다음에는 하얀색 동그라미, 다시 파란색 동그라미, 그 다음엔 또 파란색 동그라미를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규칙을 쓰라고 했으니까요. 여기 아래에 규칙은 뭐라고 쓰면 될까요? 맞아요. 파란색 동그라미, 하얀색 동그라미, 파란색 동그라미가 되풀이되는 규칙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멋지게 작은 음악회 연주를 우리 왕마트 친구들이 마칠 수 있게 도와줬는데 그럼 왕마트 친구들은 음악회가 끝난 다음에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같이 만나러 가볼게요.
삐리비리비리
<laughs>
띠띠리리띠띠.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신나고 즐거운 어,
매니저님이 이 규칙대로 다음 것도 색칠해달라고 하셨는데.
대체 무슨 규칙인지를 모르겠네.
삐리 삼각형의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다. 삐리.
그리고 노란색은 모두 한 부분에만 칠해 있어.
응, 처음엔 여기.
다음엔 여기.
그리고 여기.
삼각형의 세 부분이 1, 2, 3 순서대로 노란색이 칠해지는 거구나.
아하, 그럼 다음에는
다음에는 어디에 칠해야 하는 거냐 삐리.
그러니까.
왕마트 전단지의 나머지 부분을 규칙에 맞게 색칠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지금부터 어떤 공부를 할 거냐면요. 규칙에 맞게 색칠하기, 그리고 이번에는 규칙을 새롭게 또 만들어서 무늬를 꾸며보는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교재 130쪽을 펼쳐주세요. 그러면 아까 왕마트 친구들 전단지에 있던 모양과 똑같은 모양 그림이 보이죠? 다시 한번 우리 규칙을 살펴볼게요. 이렇게 세모 모양들이 있고요. 세모가 세 칸으로 나눠져 있어요. 제일 첫 번째 세모를 보니까 1, 2, 3번 중에 몇 번 칸에 노란색이 칠해져 있나요? 그래요. 1번 칸에. 그리고 두 번째 세모는 2번 칸에, 세 번째 세모는 3번 칸에, 그리고 네 번째 세모는 다시 1번 칸에 색칠이 되어 있죠? 다섯 번째 네모는 2번 칸에, 그리고 여섯 번째 네모는 3번 칸에. 아, 이렇게 보니까 규칙이 1, 2, 3, 1, 2, 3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면서 노란색이 칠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규칙에 맞게 일곱 번째 세모에도 노란색을 칠해볼게요. 몇 번 칸에 칠하면 되나요? 맞아요. 다시 1번으로 돌아가겠죠? 1번 칸, 그리고 여덟 번째 세모는요? 2번 칸에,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 세모는 3번 칸에 칠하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규칙에 맞게 색칠하는 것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지금은 정해진 규칙대로 우리가 색칠을 했잖아요. 이번엔 여러분이 규칙을 한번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규칙을 만들면 멋진 무늬가 꾸며진다고 하는데 어떤 무늬가 나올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집에 색종이가 있으면요. 선생님과 함께 무늬를 만들어 봐도 좋고요. 아니면 나중에 엄마랑 같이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자, 먼저 규칙을 만들기 위해서 모양이 있어야 돼요. 어떤 모양을 선생님은 준비해봤냐면요. 이렇게 네모 모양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 네모를 반으로 접은 것만큼의 다른 색깔 색종이로 이렇게 세모 모양을 붙여봤어요. 아니면 이 네모 모양에 이렇게 선을 긋고 색연필로 색칠을 해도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럼 우리 이 모양으로 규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모양으로 어떤 규칙을 만들 수 있을까? 첫 번째 규칙은요, 이 모양을 그냥 그대로 늘어놓을 수도 있어요. 그냥 이 모양 그대로요. 이어서 붙이는 거예요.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자, 이렇게 이어서 모양을 그대로 붙이다 보니까 어떤 무늬가 나오나요? 선생님은 보니까는 공장의 굴뚝 같기도 하네요. 모양을 그대로 붙였을 때는 이런 무늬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다른 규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있었던 원래 모양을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원래 모양을 돌려서 한번 붙여볼까요? 자, 돌려서 붙이면요. 돌린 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서 붙이는 거예요. 자, 셋, 그리고 넷. 이렇게 붙이니까 어떤 무늬 같아요? 뾰족뾰족 악어 이빨 같기도 하고요. 아까랑은 다른 무늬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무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번에는 무늬를 두 줄짜리로 만들어 볼게요. 위에 있는 줄은요, 지금 돌려서 붙인 모양 그대로 이렇게 둘 거고요. 그리고 아랫줄은 원래 있던 모양을 돌리지 않고 원래 있던 모양 그대로 한번 붙여볼게요. 그러면 어떤 무늬가 나올까요? 우리 친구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자, 윗줄은요, 돌려서 붙인 것, 그리고 아랫줄은 모양을 그대로 한번 붙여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모양이 나왔어요? 하얀색 화살표 같기도 하고 굉장히 멋진 무늬가 나왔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규칙에 맞게 모양을 이렇게 늘어놓다 보면은 굉장히 멋진 무늬가 만들어지곤 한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좀 더 풀면서 무늬 만들기 계속해서 해볼게요. 132쪽 3번 문제 보세요. 자, 규칙에 따라서 색칠하여 보시오 했어요. 먼저 어떤 규칙이 있는지 봐야겠죠? 자, 세모 모양이 있는데 반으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 세모는요, 왼쪽, 왼쪽 칸에 색칠이 돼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모도 왼쪽, 그다음에 세 번째는 오른쪽, 다음은 다시 왼쪽, 왼쪽, 오른쪽. 아, 그러니까 왼쪽, 왼쪽, 오른쪽이 되풀이되는 규칙이 있네요. 자, 그럼 이 규칙에 따라서 마지막 칸은 어디에 색칠을 하면 될까요? 우리 친구들 색연필을 들고 한번 직접 칠해볼게요. 자, 그렇죠. 지금 마지막에 보여져 있던 세모에서 오른쪽이 색칠되어 있으니까 마지막에는 왼쪽 칸에 색칠하면 되겠네요.
자, 그럼 132쪽 7번 문제 풀어볼까요? 자, 그림은 어떤 무늬가 반복되는 규칙이 있습니까? 했어요. 이 그림은 과연 어떤 무늬가 반복되는 걸까? 보기를 봤더니요. 보기를 보니까 다 가로로도 두 칸, 그리고 세로로도 두 칸이 되도록 아마 이 모양을 잘라보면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 이 그림을 한번 잘라볼게요. 가로로 여기 지금 두 칸 두 칸의 모양이 나오도록 이렇게 잘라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두 칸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잘라보고요. 여기도 두 칸씩 이렇게 여러분이 선을 그어서 잘라보면 어떤 무늬가 반복되는지 금방 알 수 있겠죠? 자, 몇 번 무늬가 반복되고 있어요? 그렇죠. 3번 무늬가 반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다음 쪽 133쪽에 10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아까 공부했던 모양이 나왔어요. 만들어봤던 모양이. 자, 이 모양으로 규칙을 만들어서 무늬를 꾸며보고 어떤 규칙으로 꾸몄는지도 쓰시오 했거든요. 자, 우리 친구들 공룡이가 한번 무늬를 꾸며봤다고 하니까요. 어떤 무늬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자, 공룡이가 꾸민 무늬는요. 이런 무늬가 나왔어요. 어떤 규칙인지 알 것 같나요? 공룡이의 말을 한번 직접 들어볼게요.
윗줄은 문제에 나온 모양을 그대로 늘어놓았고 아랫줄은 모양을 돌려서 늘어놓았어요.
아, 여기 위에는 이 문제에서 나왔던 모양을 그대로 늘어놓고 아래에는 돌려서 늘어놓았군요. 자, 그럼 이번에 규칙을 쓸 때는요. 지금 공룡이가 얘기한 것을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윗줄은 문제에 나온 모양을 그대로 늘어놓았고 아랫줄은 모양을 돌려서 늘어놓았습니다. 이렇게 윗줄과 아랫줄을 나눠서 여러분도 규칙을 쓰시면 돼요. 여러분은 공룡이가 만든 무늬 말고 다른 무늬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규칙 찾기 두 번째 시간 공부를 모두 마칠 거예요. 이제 마치면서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정리해 봐야겠죠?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손뼉 무릎 무릎 손뼉 손뼉 무릎 무릎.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무릎 손뼉 무릎 손뼉 무릎 손뼉 무릎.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무릎 무릎 쉬고 손뼉 무릎 무릎 쉬고. 아이 참 재미있다.
자, 친구들 동작하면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손뼉 무릎 무릎 손뼉 손뼉 무릎 무릎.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무릎 손뼉 무릎 손뼉 무릎 손뼉 무릎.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손뼉 무릎 무릎 쉬고 손뼉 무릎 무릎 쉬고. 아이 참 재미있다. 예!